안녕하세요, 여러분. 겨울하면 생각나는 상큼한 과일, 오렌지. 하지만 껍질 까는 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울까요? 손톱으로 긁다가 아프고 칼로 깎다가 다칠 뻔하고 끈적임은 기본에 손에 냄새까지 배어서 진짜 최악이었죠. 특히 손톱 밑에 오렌지 껍질이 끼어버리면 그 찝찝함은 정말 말도 못해요. 아니, 나는 그냥 오렌지 맛있게 먹고 싶었을 뿐인데 왜 고통받아야 하는 거냐고요. 결국 칼을 들게 되는데 껍질은 뜯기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찢겨나가고 과육도 같이 잘려나가기 일쑤였죠. 게다가 껍질에서 나오는 즙 때문에 손은 끈적이고 그 냄새는 또 왜 이렇게 잘 안 지워지는지. 오렌지 하나 까먹으려다가 완전 난장판이 되어버리는 주방을 보면 한숨만 나왔어요. 더 이상 이 고난의 행군을 계속할 수는 없다. 그래서 제가 엄청난 구원자를 데려왔습니다. 짜잔! 바로 이 오렌지 필러가 우리의 오렌지 까기 고통을 끝내줄 찐템입니다. 보이시나요? 저 작고 귀여운 노란색 도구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먼저 필러의 뾰족한 부분으로 오렌지 껍질에 가볍게 칼집을 내줍니다. 그리고 필러의 반대쪽 넓은 갈고리 모양으로 껍질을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어때요? 손톱으로 뜯거나 칼로 위험하게 자를 필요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껍질이 분리되죠. 손에 끈적임도 없고 껍질이 이리저리 튀지도 않아서 정말 깔끔 그 자체예요. 이젠 오렌지 까다가 손톱 깨질 일도 칼에 다칠 걱정도 없이 안전하게 맛있는 오렌지를 즐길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건 진짜 돈 주고 사도 후회 안 할 찐템이에요. 오렌지 시즌 필수템으로 강추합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둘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